어제 우리가 이제 특별 새벽 기도의 첫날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하던 제목이 있어서 궁금해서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너무나 반가운 소식을 주셨어요. 주일 오후에 저에게 기도를 받고 가신 한 분이 계신데 흑변을 보게 되니 너무나 놀라서 과거에 위 치료를 받았는데 혹시 무슨 일이 난 것은 아닐까. 그래서 병원에 가서 어제 내시경 진찰을 받아야 된다. 기도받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고 어제 새벽에도 그 모습이 자꾸만 생각이 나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 많이 완화되었습니다. 이제는 병원에 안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답을 하시는 거예요. 한편으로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끝까지 완전하게 나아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갖지만 제 마음에는 기쁨이 이렇습니다. 우리 특별 새벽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구나. 이와 같은 역사하심이 그에게뿐만 나타나겠습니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체험하게 하시는 역사가 근본 특별 새벽 기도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축복의 언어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 음성으로 따라서 하겠습니다. 축복의 언어. 이스라엘의 성군 다윗은 우리가 애송하는 시편 23편을 23편의 마지막 절에서 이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자신의 개인적인 결단을 담아 노래로 표현을 했으니 마지막 절이 이러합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자, 나의 평생이라고 표현을 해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시편 23편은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 앞에 불렀던 찬미의 찬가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의 평생에 함께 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된 때가 있었으니 그때가 언제였는가? 하나님께서 주의 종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이제 이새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의 아들 중에 막내 아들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기도를 하게 된 그 이후로 이 다윗의 삶이 완전히 주님 손에 붙들림 바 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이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말씀하고 있으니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누구에게? 다윗에게 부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그날 이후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다윗의 나이가 몇 살 정도 되었는가? 15살, 16살 그때라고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으니, 여러분 오늘날로 보면 중학교 2학년, 3학년 그렇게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이 기름 부음을 받는 자의 축복 기도와 함께 그 이후로 그가 변하게 되었어요. 여호와의 영이 크게 그를 감동시켰다 그랬습니다. 그 후의 사건은 우리가 잘 알아요. 그로부터 얼마 안 있어서 이제 블레셋의 거인 장군 골리앗을 때려눕히는 그와 같은 놀라운 쾌거를 이루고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등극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에요. 자, 오늘 성경 본문은 바로 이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으니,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 모세와 아론의 후예들 중에서 레위 지파라고 일컫는 그들 중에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의 해야 할 임무 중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비는 그 축복의 권한, 축복권을 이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그 축복의 내용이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본문 말씀에 나타나는 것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하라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24절로 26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24절, 25절, 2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할렐루야. 자, 이와 같은 듣기만 해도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자, 이와 같은 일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듣기만 해도 너무 좋은 그 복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축복하라, 그렇게 명하신 것이에요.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죠. 이는 곧 제사장이 선포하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주시고자 하시는 이 축복, 그 축복의 통로로 이 제사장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이 어떠한 복이겠습니까? 첫째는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랬어요. 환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거하게 될 때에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는 여호와의 얼굴을 네게 비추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여러분, 얼굴을 비추신다고 하는 이와 같은 표현은 하나님께서 자녀로 인정하시고 구원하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시기 때문에 얼굴을 비추신다. 환난의 날에, 역경의 날에 너는 나의 자녀가 되니 구원을 베푸셔서 건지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은 반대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얼굴의 빛을 보이지 아니하시고 등을 돌리신다고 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결국 그 모습은 멸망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 번째로 너를 향하여 얼굴을 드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을 드신다, 이와 같은 표현은 곧 관심을 보이신다, 그런 뜻이에요. 얼굴을 드셔서 그래, 너는 내 자녀야, 이렇게 관심을 표현하시는 모습이에요. 이와 같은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가 환난과 역경 중에 있을 때에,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심으로 두려움을 다 물려주시고 그 마음에 평강으로 가득 가득 차게 하신다 하시는 축복의 말씀이니 얼마나 또 감사하고 기쁜 말씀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장을 통해서 주시는 이 축복의 언어는 평생에 걸쳐 그 영향력을 발휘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릴 적 다윗에게 뿔로 기름을 부을 때에 여호와의 감동이 그날 이후로부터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함께 하셨던 것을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축복권, 축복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 그런 의문이 일 수 있어요. 나도 그와 같은 축복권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나도 그런 축복권을 갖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와 같은 축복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기에 대한 답은 yes도 있고 no도 있어요. Yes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제사장에게 주시는 이 축복 권한, 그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공식적인 축복권이니 바로 주의 종으로 기름 부음 받은 교회의 목사님이 바로 그와 같은 축복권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와 같은 공식적인 축복권은 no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yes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축복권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그의 자녀들을 향한 축복할 수 있는 권한, 축복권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누누이 예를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으니, 여러분, 연로한 이삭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의 장자, 원래는 에서인데 누가 그 자리에 있었어요? 야곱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자, 이 야곱에게 축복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연로하여 세상을 떠나게 된 이제 야곱이 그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는 모습을 통해서도 부모로서 또한 할아버지로서 또한 할머니로서 또한 이 손주들에게 복을 주는 그 권한이 하나님께서 부여하셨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주신 자녀를 향한 축복권 여러분에게 주셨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yes와 no가 있어요. 그러면 제사장이라면 누구나가 다, 그러면 부모라면 누구나가 다 그 축복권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Yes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황이냐? 하나님께서 정말 그 마음에 합한 제사장, 하나님께서 정말 부모로서 마음에 합한 부모, 그러므로 신실하게 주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제사장, 그 축복권이 그에게 있으며 또한 신실한 부모의 모습으로 주를 섬기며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부모의 자녀를 향한 축복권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확실히 깨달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부모의 모습으로 아무리 백날 축복을 한다 한들 그 자녀에게는 복이 흘러가지 아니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이와 같은 내용을 들을 때에 우리의 상황을 돌아보고 기도의 제목으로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여, 내가 나의 자녀를 향한 이 축복권을 가질 수 있는 그 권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모습으로 세워 주옵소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축복권을 가지고 있는데, 만일 제가 목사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을 하는데 그 영향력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그저 허공에 흩어지는 연기처럼 사라진다고 한다면 얼마나 불쌍한 주의 종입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부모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이요 선물인데 그를 향하여 그렇게 축복을 하는데도 만약에 내가 그 자격이 안 돼서 그저 바위에 부딪히고 사라지고 마는 포말처럼 그것이 효과가 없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이보다 더 불쌍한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참 축복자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가슴에 담으시는 우리 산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기록된 축복의 언어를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사용하기로 한다면 언제부터일까요? 여러분, 어머니의 뱃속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는 그때로부터, 잉태하는 그때로부터 생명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으니 이 배를 쓰다듬어 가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비시기를 바랍니다. 잘 자라. 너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야. 너는 반드시 잘 될 거야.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분 뱃속에 있는 아기가 다 들어요.
여러분, 모태신앙으로 자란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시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자녀를 잉태했을 때 그 뜨겁게 기도하는 기도 소리를 이 자녀가 듣는 것입니다. 찬송 소리를 축복의 소리로 듣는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뱃속에 자녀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물론 태어나서는 더욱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도 볼 수 있으니 제자들은 방해가 될까봐 아이들이 오는 것을 방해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환영하고 무엇을 하셨습니까? 안수하시고 축복하셨다 그러셨어요. 아이들이기 때문에 밝고 건강하고 자존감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안수하시고, 여러분, 이 축복권이 여러분 부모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축복의 언어, 이 축복권, 이 축복의 언어를 듣고 자라나는 아이들은 평생에 그 축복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축복의 언어들을 들으면서 자라는 아이들은 성품부터 긍정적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 교육학에서, 교육심리학에서 이미 다 검증하여 발표되어진 내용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한 마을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레이스라고 하는 아이가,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요즘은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나 어려운 때를 가고 있는데, 그때는 우리나라에는 천연두로 알려져 있죠. 마마라고 하는 이 전염병이 휩쓸게 되었으니 많은 아이들이 죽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전염병으로 인하여 얼굴에 열꽃이 핍니다. 그레이스의 얼굴에도 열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마마에 걸린 것이죠. 그 아이를 바라보는, 어린 아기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이 너무나 안타까워요. 혹시나 어떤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까? 혹시나 죽는 것은 아닐까? 왜 그런가 하면은 그의 오빠가 그렇게 죽었거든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 얼굴에 열꽃이 떠든 이 딱지를 떼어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 딱지 떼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을 수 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낫게 하신다면 얼굴이 흉터가 남아서 곰보가 되고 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 그레이스가 생명을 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취학 연령이 돼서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남학생들이 짓궂잖아요. 보통 짓궂어요. 그 얼굴을 보면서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괴물이다, 괴물이다, 얼굴 괴물이다, 막 그렇게 놀렸어요. 너무나 놀라고 마음이 상해서 집에 돌아와 어머니에게 울먹이며, 엄마, 친구들이 나를 괴물이라고 불러. 그 말을 들을 때 어머니가 이 그레이스를 부르면서, 내가 그날이 올 줄 알았어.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야 돼.
내가 어릴 적에 우리 마을에 정말 위험한 악한 전염병이 돌았어. 그래서 너의 오빠도 죽었어. 너의 동생도 죽었어. 우리 마을에 있는 아이들은 다 죽었어. 그런데 오직 딱 한 아이, 한 아이만 살았어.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거야. 그 아이가 누군 줄 아니? 바로 너야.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너를 소중히 여기신 거니? 얼마나 너를 귀하게 여기신 거니? 그러니 그걸 알아야 돼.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에 있는 그 표를 보면서 그래, 하나님이 나를 소중하게 여기셨지, 나를 귀하게 여기셨지, 그래서 나를 살려주셨지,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표로 남겨주신 거야. 그래서 너의 이름이 그레이스야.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 너의 이름이야. 그러니 너는 하나님이 너만 살려주셨으니 너만을 위해서 살면 안 돼. 남들을 위해서도 살아야 돼. 이렇게 설명해 주었어요. 그 설명을 듣는 그레이스의 마음에 기쁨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괴물에서 그 이름이 아니라 그래, 나는 그레이스야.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야. 그와 같은 긍정적인 자아상이 그 마음에 자리 잡게 되었으니 아주 밝고 명랑하게 그렇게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지고 어려운 이 순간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니 자라나서 하버드 대학에 법을 전공하는 로스쿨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너무나 감사하지요. 그런데 이 성격이 너무나 밝고 명랑하니 학생들과 학교 대학 파티를 하게 되는데 아주 대담하게 명랑하게 한 멋진 남자 청년에게 다가가서 저랑 파트너가 되어주실래요? 이렇게 <laughs> 신청을 하니까 그 남학생이 보는 순간 얼굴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그레이스가 알아요, 알아요. 제가 이렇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저의 스토리를 들어볼래요? 그런데 이 남학생은 피하는 거예요. 가까이 하려고 하지를 않는 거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개의치 않고 그 다음 파티에 만났는데 또다시 웃으면서 미소로 다가가 안녕하세요 그렇게 인사를 하고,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 스토리를 들려준다고 시간을 좀 내주세요. 여러분, 그런데 이 남학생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다른 여학생하고 너무나 다른 거예요. 공부를 잘해서 하버드 로스쿨에 들어온 여학생들, 그들은 예민하고 또 우쭐하고 사실 잘난 여학생들 아닙니까? 그런데 어떠한 자그마한 일에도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고 너무나 예민해서 그와 같은 모습과 너무나 다른 거예요. 누가? 이 그레이스가 그 성품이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마침내 왜 얼굴이 그렇게 되었는가 하는 스토리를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국 마침내 둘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학생은 미국의 상원 의원이 되고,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그레이스는 어릴 때 어머니가 해준 말이 그의 삶의 각인이 되었으니 나는 나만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남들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되어야 해. 그래서 이 그레이스는 미국의 유명한 하원 의원이 돼서 이 아름다운 이 스토리가 계속해서 감춰지지 아니하고 이렇게 전해지고 또 전해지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배웁니까? 어릴 적 그레이스를 친구들이 놀려댈 때에 만일 엄마가 함께 마음 아파하고 속이 상해서 눈물 짜고 함께 가라앉으면 그레이스는 그저 열등감에 숨어 사는 한 아이가 되었을 것이에요. 밝은 미래가 없었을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를 향하여 우리가 꼭 해야 할 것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냐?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조금 조금 이 지적인 영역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가 하면은 발달 상태가 좀 늦어질 수도 있어요. 어떠한 신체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고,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업이요 선물이란다. 이렇게 복을 비시는, 그러므로 자녀들의 마음에 열등감을 버리고 자존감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밝은 성격으로 자라날 수 있는 일에 축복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저의 인생을 돌이켜볼 때마다 제 11살 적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병상에서 제게 주셨던 그 마지막 축복의 기도를 평생에 잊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제 마음에 그 축복의 기도가 떠오릅니다. 저는 평생 어머니의 그 기도를 가슴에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제가 아직 어린 나이인데 차도 없는 십리길을 저희 어머니가 장터에 가서 사무실에 사무 보시는 아버지에게 사과를 좀 사가지고 들어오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아직 어린 나이 아니 십리길이면은 6km가 넘, 이렇게 힘든 심부름을, 그런 생각을 갖지 않은 것은 아니었으나, 그러나 병석에 누워 계신 어머니를 생각할 때 그래도 좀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어린 마음에도 있어서 순종했어요. 그래서 먼 길을 걸어서 가서 아버지에게 말씀을 드리고 사과를 사주시니 자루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둘러매고 오는 길에 눈이 얼마나 내리던지 저로 바로 위에 있는 형을 내보냈어요. 어머니가 마중 나가라, 혹시 무슨 일이 있을까. 그래서 집에 오게 되었는데 저의 어머니가 저를 앉히시더니 그 사과를 조금 드시더니 저보고 무릎을 꿇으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상태가 심각하니까 제가 무릎을 꿇었잖아요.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당신의 이마에 저보고 뽀뽀를 하라고 그러셨어요. 야, 상태가 심각하다. 그래서 제가 <laughs> 어린 다음에 어머니 이마에 뽀뽀를 하고, 그러고 나니 어머니가 저에게 물으시는 질문이, 연정아, 너는 이 다음에 뭐가 되고 싶어? 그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어린 마음에도 눈치가 빨랐는지 평소 계신 어머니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목사님 될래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소리를 듣고 저희 어머님의 그 환하고 밝은 미소 띤 모습을 지금도 생생히 저는 기억을 해요. 그리고서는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저는 알지 못한 채 그해 가을에 어머니는 저를 혼자 남겨두고 훌쩍 천국으로 떠나셨습니다. 그리고서 세월이 흘러 제가 신학교 도서실에서 창세기 1장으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며 읽어나가는 가운데 창세기 27장에 이르게 되었고 27절에 이르게 되었는데, 저의 몸에 전광석화와 같이 저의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그와 같은 내용이 거기에 담겨져 있으니, 이제 야곱이 이삭이 연로하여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야곱을 불러요. 원래는 에서죠. 그러면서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하는 장면에서 제 마음이, 제 심장이 쿵쿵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랬었구나. 그래서 그렇게 하셨구나. 진미 맛있는 것을 먹고 축복하시는 이 이삭의 모습, 그 먼 길을 가서 사과를 사오라고 그러셨구나. 사과를 드시고 싶으셨어. 그래서 그 사과를 드시고 그리고 축복으로 기도하시는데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그래서 그날 그렇게 기도를 하셨구나. 그런 생각이 드니까 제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놀랍고, 그래서 제가 그날 어머니의 기도의 내용을 찾게 되고 제 가슴에 간직하게 되었으니, 여러분, 그 말씀이 나의 심장에 있고 그 말씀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에 너무나 놀라고 감사하기도 했고, 여전히 남아있는 부분이지만 이루어 갈 것을 확신하게 되었으니, 여러분, 그 기도의 내용이 지금도 제 마음에 울려 퍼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창세기 27장 27절, 28절, 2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의 하늘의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신령한 이슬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내게 너를 섬기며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의 주가 되고 네 아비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며 너를 축복하는 자를 복주기를 내가 원하노라. 이와 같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영적인 의미에서 저는 이 말씀을 해석하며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나라에 가든지 그곳이 필리핀이든지 네팔이든지 또는 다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구나, 영적으로 만민을 생명의 말씀으로 굴복시키는 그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는 그를 주님은 행하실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 마음의 확신으로 있으니 오늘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자녀를 향한 축복 권한을 주셨어요. 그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들 위하여 축복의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아무나 어떤 제사장에게 복을 빈다고 복이 임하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부모가 복을 빈다고 해서 그 자녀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만한 자격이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주의 종으로 서 있는가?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을 마음에 다짐하시면서 이 새벽에 이 한 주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축복할 때마다 역사가 나타나서 긍정적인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니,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야. 제 아내가 늘 제 자녀들에게 쓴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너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훌륭한 인물이 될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축복으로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손주들을 축복하셔서 그 영광의 역사를 목도하시고 복된 인생으로 믿음의 이 유산을 물려주시는 믿음의 명가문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